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산프레체 히로시마 대 콘사도레 사포로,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윌리안 왼쪽 측면으로 스루 패스합니다. 끊어냅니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리오넬 메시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찔러줍니다. 바로 걷어냈습니다. 엔도 와타루, 윌리안 드리블합니다. 공간으로 패스. 좋은 볼터치. 디에고 마라도나 크로스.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제쳤어요.
슛! 선제골을 올립니다. 이 구단에서의 첫 번째 골, 새로운 영웅이 탄생했습니다. 방금은 공을 뺏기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골까지 나왔습니다.
저 위치에서 볼을 뺏었다는 거는 집중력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입니다. 아, 게다가 훌륭한 골 결정력까지 보여줬거든요. 멋진 플레이였어요.
콘사도레 사포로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한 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엔도 와타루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코너킥입니다. 콘사도레 사포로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열려 있는데요. 자, 올렸습니다. 아, 슛! 김성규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콘사도레 사포로. 다시 역습 장면을 만들어 봤는데요. 득점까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크로스 머리로 잘 노려본 헤더였는데요. 메시, 사사키 쇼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받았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헤더!
슈팅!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추가골입니다. 연속골입니다. 짧은 순간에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마라도나 두 골을 기록합니다. 콘사도레 사포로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콘사돌레 사포로로서는 2대 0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잘 노렸지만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윌리안 받을 수 있을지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때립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자, 이건 있어요.
띄웠죠. 헤더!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정확한 헤더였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콘사도레 사포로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좋아요. 팀의 기세가 올랐어요. 멈추지 말고 계속해서 골을 노려봐야죠.
윌리안 위험지역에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스루 패스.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윌리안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파울인 것 같은데요. 근데 파울 선언이 되질 않아요.
뒷공간으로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네이마르 뒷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전반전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콘사도레 사포로 점수뿐만 아니라 경기력에서도 상당히 앞선 모습을 보이면서 전반을 마쳤습니다.
So that was the first half.
네, 전반전 3대0 공격과 수비 모든 면에서 흠잡을 데 없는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We believe the boys can turn it around. Of course they will. Everyone, please welcome our players to the field.
콘사도레 사포로 3대 0 리드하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콘사도레 사포로 오늘 롱볼을 중심으로 하는 전술을 펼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역시 이 전술에서 필요한 선수들은 명확합니다.
네, 롱볼 전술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패스를 보낼 수 있는 선수와 트래핑 기술이 안정적인 선수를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이것이 잘 운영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 두 가지 역할을 잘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꼭 필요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헤더! 아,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움직임을 봤는데요. 슛! 슈팅 시도.
데리흐트, 윌리안, 네이마르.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자, 서로 만났어요. 여기서 페인트. 속지 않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윌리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아, 찬스입니다. 슛! 골키퍼의 선방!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정교한 드리블. 콘사도레 사포로 어느덧 3대 0이 됐습니다. 이제 후반전 초반인데요. 상당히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네, 후반 남은 시간은 상대팀의 변화에 맞춰 나가려고 할 것 같은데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29,514.
굳이 공격 숫자를 늘릴 필요는 없겠습니다. 수비에 집중하면서 역습을 통해 상대 뒷공간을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자, 잘 봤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데리흐트, 네이마르,
그대로 치고 나가나요?
제쳐냈고 돌파하나요? 슛! 흘러나옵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자, 이제 첫 번째로 선수를 바꿔줍니다.
부상이나 선수 컨디션으로 인한 교체는 아니거든요. 어떻게든 지금 이 상태를 타개하려는 의도라고 생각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51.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9.
공을 몰고 나갑니다. 자,
아, 옵사이드인가요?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디에고 마라도나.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가운데로 치고 들어갑니다. 자, 슈팅! 자, 상대를 완전히 무너뜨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요. 아쉽습니다.
멋진 플레이였어요. 이런 장면 자주 나오면 관중들도 신이 나거든요.
네이마르, 이 선수 드리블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네, 그렇습니다. 상황에 따라 혼자서 돌파할 능력이 있다는 것은 팀에 있어서 굉장히 든든한 점이거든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파울 선언 나오나요?
여기서 카드로군요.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77, number 32. Coming on the field, number 20, number 25.
살짝 위쪽으로 빗나갑니다.
아, 골이 되지는 않았지만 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
네, 공 다시 가져왔습니다. 자, 기회인데요.
박스 안쪽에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빠르게 올라가야죠.
공간을 노립니다. 네, 잘 봤습니다. 콘사도레 사포로 넉넉하게 앞서고 있는데요. 이제 10분 남았습니다.
네, 크게 앞서.
슛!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이제 스코어는 2점 차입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교체 직후에 골을 넣었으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더 기대해봐도 되겠죠. 대단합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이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을지요. 슈팅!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한 골에서 멈추질 않네요. 마지막 순간 팀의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 기세라면 좀 더 만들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자, 좋은 찬스입니다. 엔도 와타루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방금 같은 태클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은데요. 잘 해냈습니다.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이건 옵사이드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버텨야 되겠습니다. 방심하면 안 되겠는데요.
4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추가 시간 4분인데요. 메시 직접 해결할까요? 슛! 정말 영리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코스를 틀어막는 아주 좋은 수비였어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중요하거든요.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다시 올려주죠. 열렸어요. 슛! 걷어내면서 위기를 골대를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콘사돌레 삿포로로서는 시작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면서 득점을 만들어낸 플레이가 좋았어요.
네. 오늘 방송 중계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